LTG 레이저 레벨기입니다. 레이저 테크노 회사에서 나오는 물건이고요. 모델명은 LT3N360G 그린 레이저 레벨기고 3D 레이저 레벨입니다. 1D, 2D, 3D. 일반적으로 3D 레이저 레벨기는 수평이 위에가 있는데 이건 바닥. 예를 들어서 이제 바닥에 돌을 붙이거나 바닥 수평을 보거나 바닥에 타일을 붙일 때 사용하기 용이하게 나왔습니다. 그린 레이저 레벨기고요. 그리고 전원 스위치는 여기 옆에, 크기는 작게 나왔고요. 그리고 뒷모습 18650 배터리가 아래로 가게끔, 플러스가 아래로 가게끔 해서 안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고요. 검사 필증이 붙어 있다는 소리는 초기 검사를 한다는 소리입니다. 레이저 레벨기는 중국에서 바로 들어와서 판매하는 디월트나 보시 레벨기보다는 국내에서 한 번이라도 검사해갖고 파는 제품이 분량이 적기 때문에 최대한 초기 검사가 된 제품을 구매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밑바닥 바닥 부분을 보시면은 4분의 1 커넥, 4분의 1 나사선이 있고요. 그리고 밑바닥 쪽에 이렇게 배터리 통을 열면은 이렇게 이제 플러스 표시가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플러스가 밑으로. 기계를 18650 배터리도 종류가 두 가지 정도 되는데 끝부분이 플러스 끝부분이 빤빤한 쪽, 빤빤한 게 있고 가운데에 이제 볼록 튀어나온 18650 배터리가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부분은 완전 빤빤하고요. <clears throat> 이 플러스 부분이 이제 보이게끔, 마이너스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하나만 꽂아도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하나만 꽂아도 이렇게 작동이 되고 하나에 거의 한 약 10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두 개를 전원 스위치가 옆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살짝 밀면은 켜집니다. 그리고 안 맞으면은 이제 깜빡거리면서 삐삐삐 소리 나고, 그리고 H 버튼은 수평불, 그리고 V 버튼은 수직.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다 켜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 선을 쓸 수 있게 되는데 거의 한 1cm 정도 바닥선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붙이면요. 그 위로도 가능하고 그 밑으로는 좀 힘들고요. 구성품은 바닥 높낮이 판, 그리고 충전기 세트, 그리고 리모컨으로 켰다 껐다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아까 전에 밑에 젠더, 그리고 플라스틱 케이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벽 거치대, 벽 자석 거치대고요. 벽으로 바로 붙여서 떠발이나 아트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벽에 돌이나 타일을 붙일 때 사용합니다. 바닥 레이저 레벨기입니다.